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수동 소품샵 투어를 하고 왔습니다. 첫 번째 소품샵은 페이퍼돌메이트 아틀리에예요. 서울숲역 도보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사진 찍기 좋은 이 문은 당기면 열려요. 월요일, 일요일 휴무고 저는 토요일 오후에 갔습니다. 아주 소녀소녀 아기자기한 분위기예요. 아프로캣이라는 브랜드에서 자체 제작한 제품입니다. 전 이런 취향이 아닌 줄 알았는데 이런 취향이었네요. 새학기 시즌이라 할인도 많이 하더라고요. 제 나이에 맞는 아이템은 아니지만 너무 귀여워요. 파우치는 3만원 정도? 색감이 아주 예뻤습니다. 저는 쓸 일이 없지만 블링 블링 화려한 파츠들도 많았고요. 양털 담요는 32,000원이었습니다. 볼 때마다 사고 싶은 손수건도 있고요. 눈알이 움직이는 이 귀여운 고양이 시계는 70,000원이었습니다. 새학기 선물로 딱 좋은 다이어리와 가방들도 있었어요. 제가 학생이었다면 풀세트로 다 샀을 것 같습니다. 아프로캣에서 직접 만든 스티커들이에요. 다이어리 꾸밀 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본 직수입 제품들도 있었어요. 저 위에 있는 아이들 이름이 루버돌입니다. 이 그림체 보면 볼수록 너무 예뻐요. 이것은 무려 가방입니다. 책 모양이라니 너무 예쁘죠? 가게 사이즈도 딱 앙증맞고 구경하기 편한 구조였습니다. 사장님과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서 눈치 안 보고 좋았어요. 계속 살까 말까 고민했던 루버돌들. 셀리, 앨리스, 줄리입니다. 이 그림체 좀 보세요. 너무 귀여워요.
유니콘스러운 파스텔 톤이 좋았습니다. 색감부터 그림체까지 완전 취향 저격이에요. 가게 전체 샷은 이런 느낌입니다. 가게 밖에서만 봐도 색감에 끌려 들어오게 되는 그런 소품샵이에요. 두 번째 소품샵은 5분 거리에 있는 디저트 신드롬입니다. 찾기가 진짜 힘들어요. 골목 안쪽 안쪽으로 와야 합니다. 2층에 위치한 이곳은 일본, 미국에서 온 캐릭터 제품을 판매하는 곳이에요. 들어오자마자 홀릴 수밖에 없습니다. 소장욕을 불러일으키는 제품들이 많았어요. 쉽게 보지 못한 레어템들도 있고요. 그래서 가격대는 조금 높은 편입니다. 디저트 신드롬이라는 이름에 어울리게 예쁘게 전시가 되어 있었어요. 마그넷 수집가로서 끌리는 음식 마그넷들도 많았고요. 케어베어 제품도 있었지만 비싸서 내려놓았습니다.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쇼룸이에요. 이렇게 꾸며놓고 살고 싶다. 제품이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았습니다. 파우치는 18,000원, 필통은 8,000원이었어요. 한국에선 사기 어려운 제품들입니다. 제품마다 가격이 써있어서 좋았어요. 구버전 케어베어 디자인이라 더 사랑스러웠습니다. 이렇게 작은 공간에 깨알같이 제품들이 있어서 시간이 금방 가더라고요. 키가 닿지 않는 곳에 있는 제품은 보기 어려운 것이 단점입니다. 일본 다녀오신 분들이라면 키디랜드 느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정집을 개조한 인테리어라 재밌었습니다. 저같이 잡다하게 모든 캐릭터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제 인형방도 나중에 이 쇼룸처럼 꾸미고 싶습니다. 세상 유니크한 이어폰 좀 보세요.
종류별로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느낌은 아니지만 뒤지면서 보물을 찾는 그런 재미가 있어요. 위치가 찾기 힘든 곳이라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어서 좋았습니다. 빈티지 케어베어 인형도 많았고요. 토이스토리 제품은 많진 않았어요. 이 많은 캐릭터 중에 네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하나쯤은 있겠지 싶은 가게입니다. 감촉이 좋아서 사고 싶었으나 10,000원이 넘는 가격이라 내려놓았던 아이들이에요. 사장님과 별다른 대화는 나누지 않았지만 우리의 취향이 비슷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레어한 빈티지 제품, 일본, 미국 수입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강추하는 소품샵이에요. 이거 사고 싶었는데 왜 안 샀을까요? 구경만 하고 가셔도 행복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가게 전체 샷은 이런 느낌이고요. 찾아오긴 힘들지만 오랫동안 구경하기 좋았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사온 물건들을 열어볼게요. 오늘은 정말 소박하게 사왔어요. 페이퍼돌메이트아틀리에에서 사온 메모 패드입니다. 회사에서 체크리스트용으로 잘 쓰고 있어요. 명함마저 핑크핑크 너무 예쁘죠? 메모 패드 하나 샀는데도 스티커를 서비스로 주시더라고요. 이것은 디저트 신드롬에서 사온 덤보 티팟입니다. 어딘가 촌스러운 디자인의 찌라시들을 몇 장 넣어주셨어요. 가족 구성원이 덤보 덕후라서 사왔는데요. 전시되어 있던 그 제품이 last one이었어요. 이게 마지막 제품이에요 할 때 희열 아시죠? 깜찍한 모자 뚜껑까지 덮어주면 완성입니다. 덤보의 귀여움을 잘 표현한 제품이에요. 코로 따뜻한 물이 쪼로록 나오는 구조입니다. 아까워서 쓰지는 못할 것 같아요. 오늘은 소품샵 투어와 언박싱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도 귀여운 아이들로 돌아올게요. 안녕!